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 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화살 영어입니다. 주인공에서부터 쫙 화살을 발사해서 쏘듯이 영어의 사고방식의 방향을 바로잡고 여러분의 영어가 달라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자, 어휘입니다. 단순한 어휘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단순히 외워가지고는 답이 안 나와요. 어떡할 거예요? 그냥 외워서 답이 안 나온다면 바꿔야겠죠. 자, 여러분에게 어떻게 바꿔야 될지 그 방법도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Stand by, stand, 서다. By, 뭐뭐에 의해, 뭐뭐에 의해서. 학교에서 배운 요요요요 전치사 기억나시죠? 자, 일단 뭐뭐에 의해서 서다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또 이 강의를 하겠죠. 예, 이 뭐뭐에 의해 서다가 아닌 진짜 의미를, 이미지를 가지고서 우리 이미지 학습법에 의해서 학습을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y, by부터 좀 바로 잡아볼까요? 자, he is 또는 뭡니까? A man, 한 남자가, 그죠? 예. 그죠? Is touched. 있는데 터치를 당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뒤에 뭐가 나옵니까? By. 이렇게 힘을, 터치 당하는 힘을 받았는데 그 힘의 원천이 뭐냐? 그죠? 예, 그 힘을 가한 존재가 누구냐? 바로 the catcher. 그 포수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He is touched by the catcher. 그래서 뭔가 이 by의 개념은요, by의 전치사의 바른 이미지는 이런 이미지입니다. 주인공 입장에서 힘을 이렇게 받는데, 힘을 받는데 그 힘이 시작되는 원천, 그 힘의 주체가 바로 누군가 하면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by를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그죠? 내 입장, 주인공 입장에서 힘을 받는데 힘의 원천이, 힘의 근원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 by의 개념입니다. By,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by죠. 그죠? 자, 그런데 요게 이제 우리 애로우 잉글리시에서 by 그럴 때 기본적으로 딱 바꿔드리는 바로 잡히는 by의 개념입니다. 자, by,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이라 그랬죠. 요 그림, 요 그림, 요 by의 이미지를 좀 봐주세요. By, 힘을 받고, 힘을 받고 힘의 원천. 그것이 바로 by의 개념입니다. B가요, 버, 버, B, 전치사 B. 우리 또 알파벳 뉘앙스도 하고 있는데요. 버라고 하는 이 알파벳의 개념이 뭔가 빵 터져 나오는 개념이에요. 빵 터져 나오는 개념, 부풀고 터져 나오는 개념. 뭔가 팍 에너지가 막 힘이 터져 나온 것 같지 않아요? 뻐! 그죠? By. 그리고 그 힘의 원천이 뭔지를 보는 것이 by의 개념입니다. 자, 그럼 이제 by를 좀 더 우리가 확장해 보겠습니다.
야, 난로를 따뜻하게 피워놓고, 그죠? 커피나 차를 한 잔 탁 마시고 있는 요, 참 어떨 때는, 그죠? 예, 아늑한 그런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한번 볼까요? By. 우리 by를 여기다 딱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요 앉아서 커피 마시는 요 위치와 그리고 주인공과 요 난로와의 관계를 이렇게 그려보면 이 온기가, 그죠? 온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힘을 받는데 그 원천이 바로 난로잖아요. 요것을 갖다가 위치의 개념으로 쓸 때는 바로 뭐가 되는가 하면 가까이에 있는 것은 뭔가 힘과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관계죠. 그죠? 가까이에 있는 것은, 그죠? 옆에 있는 것은, 옆이라는 단어가 beside라고 있는데 좀 이게 by는 힘을 느끼면서 좀 옆에 있는, 가까이 있는 그런 개념을 쓸 때 요 by를 씁니다. 가까이 있는 것은. 자, 그러면 뭔가 하면, 그죠? 문장을 만들어 보면 뭡니까? A girl, 한 소녀가, 그죠? 예, is drinking, 마시고 있는 중이에요. 그죠? A cup of coffee, 한 잔의 커피를, 그죠? By, 가까이 있는 것은 the furnace, 바로 그 난로가 되겠죠. 그죠? 예. 자, 또 한번 볼까요? 예, 갑니다. A man, 한 남자가, 그죠? Rides, 타고 갑니다. 주인공, 동작, 대상이 나와야 되겠죠? By. 그런데 타고 가는 것은 뭐 여기에다가 뭡니까? His bicycle 집어넣어도 되고 안 집어넣어도 되고요. By, 가까이에 있는 게 바로 뭔가 봤더니, 옆에 있는 게 바로 뭔가 봤더니 바로 뭡니까? The snow. 그죠? 그 눈이 되겠죠. 그죠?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면서 나아갈 때 힘을 받는 게 아니라면 요 by, 힘을 받을 때는 당연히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이러면 되지만은 힘을 받는 수동태가 아닐 때는 by를 그냥 위치로, 그죠? 힘을 느끼는 위치, 그냥 가까이에 있는 것은 the snow, 눈이다. 그죠? 가까이 있는 것은, 옆에 있는 것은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그럼 by의 전치사의 바른 이미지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머리에 넣으시고요. 그죠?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은 이것이 바로 또 위치일 때는 가까이에 있는 것은, 옆에 있는 것은으로 가져가시란 얘기예요. 자, 여기 주인공이 뛰고 있습니다. 이야, 양옆에 뭐 나무들이 뭐 울창하게 있고요. 저 먼 곳에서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공원이에요, 공원. 자, 그럼 여기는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야 되겠죠. 주인공에서 쭉 나아갑니다. A woman, 한 여성분이, 그죠? runs, 달리고 있습니다. By, 가까이에 있는 것은 trees, 나무들이고요. In, 안에 있고 둘러싼 이 전체가 a park, 한 공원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뭡니까? At, 점으로 접하는 그 시점이 바로 뭡니까? Sunrise, 해가 뜨는, 동이 트는 바로, 그죠? 그 순간이 되겠네요. 그죠? 자, 어떻습니까? 지금 가까이에 있고 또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고 또 시점이 뭐고 이렇게 확장되어 나아가는 개념이 느껴지죠? 해는 당연히 저 멀리서 뜨고 있으니까 가장 뒤에 나와야 되겠죠? 가까운 순서대로 가고 있습니다. A woman runs by, 그죠? 예, trees in a park at 그죠? Sunrise 라고 되었습니다. 아우, 너무 쉽다. 그죠? 다시 by의 느낌 가져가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앞에 제가 제목으로 썼던 stand by, 그죠? 서 있는데 옆에 있어요. 서 있는데 뭔가 옆에 가까이에 있어요. 그러면 뭡니까? 가까이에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죠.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필요시 뭔가 하면 내가 시작하겠다, 도와주겠다, 행동을 취하겠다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죠? 대기하고 있는 그 느낌이 바로 stand by가 되겠습니다. 자, 이 여성분이 어떻습니까? 이 고속전철을 이제 딱 이제 손님들이 탈 때, 그죠? 도와드리거나 또 그러려고 옆에서, 그죠? 출발과, 그죠? 예, 요걸 딱 알려주기 위해서 서 있습니다. Stand, 서 있는데 바로 by, 가까이에 있는 것은, 옆에 있는 것은 바로 요 고속철, 지하철, 고속철이 되겠죠. 서서 옆에 있으면 바로 어떤 느낌입니까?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필요시에 도와주려고 하는 느낌이죠. stand by, 대기하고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죠? 예.
One, you have control. Roger that. I have control. Stand by. Stand by.
자, 장면 딱 봤죠? 그죠? 뭡니까? Fox One, 팀 이름을 부르는 거죠. You have control. 네가 가지고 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다. 그죠? 통제권을 control. 그죠? Roger, 알겠다. That, 그죠? 그것을, 그죠? I have, 내가 가지고 있다. Control, 그죠? 통제권을, 그죠? Stand by, stand by. 대기하고 있다. Stand by, stand by. 그죠? 대기하고 있다. 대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Stand by. 서서 옆에 있으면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고 필요시 도와주는 거리요. 때로는 뭔가 하면 곁을 지키고 서 있다는 그 느낌이 확 들죠. 바로 사랑하는 사람 옆에서 도와주기 위해서 서 있는 그 느낌. 요 이미지, 요 이미지를 가져. Stand by, stand by. 그죠? 예, 내가 서 있잖아요. 그죠? 옆에서 도와주려고, 그죠? 팝송 같은데 뭐 I'll stand by you. 그죠? 내가 앞으로, 그죠? Stand by, 서 있을 것이다. 그죠? 가까이에서, 옆에서, 그죠? You. 그죠? 예, 그 가까이 있는 게 당신이죠. 그죠? When 그때 벌어지는 일은 something, 뭔 일이 happens, 벌어져요. 그래서 항상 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I will stand by you when something happens. 이런 일이 딱, 그죠? 이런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아, 이렇게 진짜 이미지로 이렇게 가져가니까 stand by 딱 느낌이 들죠? 예, 서 있는데, 그죠? 예, by, 그죠? 가까이 있는 것은 너야. 내가 가까이서 도와줄게. 준비하고 있어. 기다려. 요 느낌입니다. 그죠? 예. 아, 그런데 뭔가 하면요. 근데 이것을 갖다가 옆에 서 있기는 있는데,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필요시 도와주려고 있는데, 그러나 그냥 옆에서 그냥 물리적으로 그냥 위치상으로만 그냥 옆에 가만히 있을 뿐이야. 이럴 때는 바로 야, 반전이 일어나죠. 바로 뭡니까?
방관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과 이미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냥 1대1 대응으로 그저 대기한다, 옆에서 지켜준다 이렇게만 외우지 말고, 아, 옆에 서 있는데 지금 이 표정을 보고 상황을 봤을 때 아까 어떻습니까? 여기 봤을 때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는 도와주려고 당연히 있는 거죠. 근데 이 상황은 어떻게 돼요? 여기 한번 보셔요. 지금 이 상황 경찰관이 지금 도와주려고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쳐다보고 있는 것 같죠? 그냥 위치가 가까이에 있을 뿐이죠. 그죠? 방관하고 있다가 됩니다. 상황과 그림을 보고 판단 내리시라는 거죠. 자, 문장 가볼까요? 갑니다. A police officer, 한 경찰관이 stands, 서 있는데 by, 가까이에, 옆에, 그죠? 그 대상이 누굽니까? Demonstrators, 그죠? 예, 데모하는 사람들이죠. 그죠? During, 그죠? 진행 중인 일은 뭐뭐 동안이 아니고 진행 중인 일은 a protest, 하나의 데모 또 집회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stand by가 또 방관하는 그런 것으로도 쓰일 수 있다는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장면과 이미지와 상황을 가지고서 학습하는 것이 필요하죠. 전제는 무엇이었습니까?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 나아가면서 이해를 해줘야 이게 해결이 된다는 거죠. 앞에 뭐 나왔어요? 예, 그 달리는 a runner, 그 주자가 뭡니까? 앞에 제일 처음 그림에서 is 그죠? touched, 당했다, is touched, 터치를 당했다라는 그림이 나오니까 by를 볼 때 딱 뭐라고 판단 내릴 수 있습니까? 아하, 힘을 받고 힘의 원천이 나오는구나. 힘을 가한 존재가 누군지 나오는 앞에서 is touched 때문에 by가 아, 힘을 받고 힘을 가하는 원천, 힘의 원천인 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따뜻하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어우 따뜻해 하고 이렇게 열기를 느끼는데 바로 by가 나올 때는 아, 가까이에 있는 것은 이라고 판단이 내려지는 거죠. Stand 서 있어요. 근데 그림자가 서 있으면서 이렇게 도와주려는 그 느낌도 있고 언제든 손님이 원하시면 내가 달려가겠습니다. 그런 지금 승문의 그런 탁 그 모습을 볼 때 stand by, 요 by는 뭡니까? stand by는 대기하고 있는 거죠. 도와주려고. 그죠? 그런데 그냥 stand 서 있는데 이러고 서 있는데 by를 볼 때 아, 그냥 가까이 있는 거구나. 그냥 아유 방관하고 있네. 이렇게 구분이 딱 된다는 거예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파악해 갈 때만이 이 모든 것들이 이미지와 장면으로 간파가 된다는 거죠. 거꾸로 뒤집어서 이해를 하면 저 뒤에서 by를 먼저 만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면 이것이 뭔지 어떻게 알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해가 안 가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말하는 것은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정보를 제공해주고 힌트를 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 by가 무엇인지. 근데 이걸 뒤에서 뒤집으면 by를 만나면 이게 뭔지 어떻게 알? 그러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서 뜻을 파악하겠다, 진의가 뭔지 파악하겠다고 난리잖아요. 앞에서부터 가르쳐주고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갑니다. A police officer stands by demonstrators during a protest. 자, 그 다음으로 갑니다.
How can we just stand by and do nothing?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How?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단지 stand by, 방관하는 것이, 그리고 뭡니까? do, 하는 것이 없어요. Nothing. 그죠? 예. 수수방관이죠. 그죠? 말 그대로, 그죠? 예. 또 가볼까요?
Or stand by and do nothing, Mr. Scott.
야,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Or 또는 뭐 stand by, 그죠? 그럼 방관하고, 그리고 뭡니까? Do 하는 게 nothing, 없잖아요. 그죠? 예, Mr. Scott, 예, Mr. Scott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
Scott, stand by to beam us back.
자, 여기서 보시죠. Mr. Scott, 그죠? Stand by, 그죠? 여기서 보니까 뭔가 하면 지금 막 사인을 보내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바로 뭡니까? Stand by. 예, stand by. 방관해라. 이건 아니겠죠. 그죠? Stand by. 그죠? 대기해 주세요. 그죠? To, 나아가서 beam, 빔을 쏴 주기 위해서, 그죠? 누구를, 우리들을, 그죠? 우리들에게. 그래서 back, 돌려놓는다는 거죠. 뭐 스타워즈란 이런 뭐 SF, 요 공상과학, 그죠? 영화 같은 데 보면, 야, 광선을 쫙 쏘아줘서 순간 이동을 시켜주잖아요. 그죠? 공간 이동을. 바로 그 장면입니다. 그죠? 예.
Scott, stand by to beam us back.
장면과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방관하다, 어떨 때는 대기하다가 되는 거죠. Mr. Scott, 그죠? Stand by, 대기해 주세요. 그죠? To, 나아가서 beam, 그죠? 예, 쏘아 보내기 위해서, 그죠? 우리들을 back, 그죠? 그 뒤로, 그죠? 뒤로 다시, 그죠? 이렇게 되겠죠. 어떻습니까? 무작정 외우기만 해서는 답이 안 나와요. 더 황당한 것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헷갈려요. 그럼 어떻게 하자고요? 이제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이미지를 그려가면서 공부를 할 때 진짜 내 것이 된다는 겁니다. 한번 공부하더라도 잊지 않고, 한번 공부하더라도 잊어버리지 않고 헷갈리지 않아야만, 그리고 내가 원할 때 바로바로 적용해서 쓸 수 있어야 진정한 여러분의 어휘 학습법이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쌓여가는 공부가 될 것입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여러분에게 가장 바르고 효과적이고 시간을 아껴드리고 단순하고 쉬운 방법을 제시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학습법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